여기에 대한 샘플 3개를 만들어줘. 이번 시간에는 한 개만 넣을 건데요. 나중에 AI 서버 할 때 필요하기 때문에 거예요. 그래서 계좌번호를 더 하나씩 복사해 볼게요. 그리고 계좌 추가를 하시면 지금 account number가 아니래요. 그래서 보시면 자, 제가 지금 코드에서 이렇게 지금 돼 있는데 지금 110 이런 식으로 이제 형식이 안 맞아서 지금 안 들어간 걸 볼 수 있는데 이런 것도 한 번씩 확인하는 게 중요합니다. 그래서 이게 형식이 안 맞는 게 아니라 두 개가 들어갔네요. 지금 두 개가 들어가서 잘못 들어간 상태고 두 번이 눌렸나 봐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무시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